최근 의정부 지방법원에서 선고된 판결은 주택임대차보호법상 임대인의 실거주 목적 갱신거절과 관련한 중요한 법리를 제시하고 있어 부동산 임대차 관계에 있는 당사자들에게 큰 시사점을 주고 있습니다. 이 판결은 특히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 여부와 임대인의 손해배상 책임 성립 요건에 관한 해석을 명확히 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은 임차인의 주거 안정을 위해서 계약갱신 요구권 부여하고 있고, 임대인은 일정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 이를 거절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임대인이 목적주택에 실제 거주하려는 경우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유로 갱신거절을 한 임대인이 실제로 거주하지 않고 제3자에게 다시 임대한 경우 임차인에게 손해배상 책임을 부담하게 됩니다. 이번 판결에서 법원은 임차인의 갱신요구권 행사와 관련하여 중요한 법리를 확립했습니다. 첫째, 임대인이 실거주를 이유로 선제적으로 갱신을 거절한 경우 임차인이 명시적으로 갱신요구권 행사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임대인의 손해배상 책임이 성립할 수 있다고 판시했습니다. 이것은 임대인의 선제적 갱신거절로 인해 임차인이 갱신요구를 단념했다면 이를 임차인이 갱신요구권을 행사했으나 거절된 경우와 실질적으로 동일하게 취급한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해석은 임차인 보호의 실효성을 높이는 중요한 판단입니다. 실제 임대차 관계에서는 임대인이 먼저 내가 실거주할 예정이니 갱신은 어렵다라고 통보하는 경우 많은데, 이런 상황에서 임차인이 형식적으로 갱신 요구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보호받지 못한다면 법의 취지가 훼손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법원은 임대인이 손해배상 책임을 면하기 위한 정당한 사유에 대해 매우 엄격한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정당한 사유란 갱신거절 당시에는 예측할 수 없었던 사정으로 제3자에게 목적 부동산을 임대할 수밖에 없었던 불가피한 사정을 의미합니다. 이는 단순히 실거주 계획이 변경되었다거나 경미한 사정 변경이 있었다는 이유만으로 정당한 사유로는 인정받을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임대인이 경제적 사정이 어려워서 임대 수입이 필요하게 되었다라는 이유는 일반적으로 정당한 사유로 인정받기 어렵다는 겁니다. 셋째, 이 판결에서 법원은 입증 책임의 소재에 관해서도 명확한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실제 거주 의무를 위반한 임대인이 손해배상 책임을 면하기 위해서는 실제 거주 의무를 위반할 수밖에 없었던 불가피한 사정과 목적 부동산을 제3자에게 임대할 수밖에 없었던 불가피한 사정을 모두 적극적으로 주장, 증명해야 합니다. 이는 임대인에게 상당히 높은 수준의 증명 부담을 지우는 것으로 실질적으로 임대인이 손해배상 책임을 면하기는 매우 어렵다는 것을 의미합니다.